주방에서 깔끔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디스펜서를 찾고 계신가요? 코멧 사각 투명 디스펜서 500ml는 그야말로 주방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내용물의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언제든지 필요한 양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사각형 구조는 공간 활용도를 높여 여러 개를 나란히 두어도 안정감 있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펌프는 부드럽고 적당한 압력으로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주방 세제나 손세정제를 담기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여러 개를 구매해도 부담이 없고 주기적인 세척으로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코멧 사각 투명 디스펜서를 통해 주방을 더욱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